지금부터 스토리맵 바코드 핸디 스캐너 슬림형 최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바코드 핸디 스캐너나 카드리더기에 연결하시는 방법인데요. 자, 여기 뒤에 보시면 잭이 있습니다. 잭이 이 스캐너 같은 경우는 PS2 타입이라고 그래가지고 선이 두 개로 갈라집니다. 이렇게 보시면요. 근데 하나를 보시면 하나 암컷이고 하나 수컷입니다. 들어가고 나왔죠? 컴퓨터 맨 뒤에 보시면 이렇게 분리할 필요 없으세요. 그냥 컴퓨터 뒤에 그냥 보시면요, 키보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키보드는 보통 이 아래쪽에 보라색 잭 같은 걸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뽑으세요, 키보드를요. 그 다음에 이제 키보드에 보시면은 이 연결잭에 보시면은 그 키보드 마크가 있는데요. 자, 연결하는 법 안내드리겠습니다. 자, 구멍 보시면은 암컷 수컷이죠? 이렇게 꽂아줍니다. 이렇게요. 꽂아졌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쪽 선을 꽂혔던 나머지 다른 한쪽 선을 컴퓨터에 키보드와 꽂혔던 구멍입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주면 됩니다. 이 꽂으실 때 보시면은 뒤에 잭이 모양을 쫙 보시고 하시면은 이 모양을 키보드가 꽂기 쉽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딱 꽂으시면은 컴퓨터에 꽂힙니다. 이걸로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. 이 다음에 컴퓨터를 켜주시면 되는데요. 주의점은 이 연결하실 때 꼭 컴퓨터가 꺼져 있으셔야 됩니다.